안녕하세요. 책이 나를 키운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돈에 대한 우리의 깊은 통찰을 제공할 책, 모건 하우절의 돈의 심리학을 소개합니다. 이 책은 단순히 투자 기술이나 돈을 버는 비법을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돈에 대한 인간의 비합리적인 행동과 심리를 이해하고 현명한 투자 결정을 돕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돈의 심리학은 한국 독자들에게도 현대판 고전, 투자서의 성경이라는 극찬을 받으며 출간 직후 품절 대란을 일으킬 정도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왜 이 책이 그토록 많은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았는지, 그리고 이 책이 우리에게 어떤 심오한 메시지를 전달하는지 책이 나를 키운다에서 심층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돈의 심리학은 돈을 이해하고 관리하며 궁극적으로는 돈을 통해 더 나은 삶을 사는 데 필요한 심리적 통찰력을 제공하는 귀중한 안내서입니다. 이 책이 제시하는 핵심 메시지는 단순한 재테크 지식을 넘어 돈과 행복의 본질적인 관계에 대한 우리의 인식을 재정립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단순히 부자가 되는 방법을 넘어 부를 어떻게 유지하고 행복하게 사용할 것인가에 대한 깊이 있는 질문을 던지는 이 책의 지혜를 함께 탐색해 보시죠. 우리는 종종 돈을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영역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돈의 심리학은 돈에 대한 우리의 결정이 얼마나 비합리적이고 감정적인지에 대해 날카로운 통찰을 제공합니다. 이는 단지 돈을 벌고 투자하는 방법을 넘어 우리 자신을 이해하고 인간 본성을 탐구하는 여정이기도 합니다. 모건 하우절은 독자들이 돈에 대한 자신만의 관점과 태도를 정립하도록 돕는 데 중점을 둡니다. 이는 금융시장의 복잡성 속에서 개인의 심리적 안정과 장기적인 부의 축적을 위한 필수적인 단계입니다. 이 책을 통해 돈에 대한 우리의 무의식적인 편견과 행동 양식을 발견하고 이를 극복하여 더욱 현명한 재정적 선택을 내리는 데 필요한 지혜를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저자는 20개의 흥미로운 스토리를 통해 투자에 대한 교훈과 통찰을 전달하며 실화와 실증에 기반한 이야기들은 재미와 함께 깊이 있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돈의 심리학은 단순한 경제학 서적이 아닌 우리의 삶과 직결된 돈의 문제를 심리학적 관점에서 분석하는 독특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우리가 왜 돈 때문에 불안해하고 탐욕에 눈이 멀며 두려움에 사로잡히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에 답을 제시합니다. 이러한 감정들이 투자 의사 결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이해하고 이를 제어하는 방법을 제시하는 것은 이 책의 핵심적인 가치 중 하나입니다. 또한 돈이 단순히 물질적인 소유물이 아니라 삶의 자유와 통제감을 제공할 때 가장 큰 가치를 발휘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이는 돈의 진정한 목적이 무엇인지에 대한 우리의 인식을 확장시켜줍니다. 과시적인 소비보다는 겸손하고 단순한 삶을 통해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하며 이는 소비 지상주의 시대에 우리에게 필요한 현명한 메시지입니다. 이 책은 금융 및 투자에 대한 심리적 요인을 이해하고 싶은 사람, 장기적인 부의 축적 및 유지 전략을 고민하는 투자자, 그리고 돈과 행복의 관계를 재정립하고 싶은 모든 독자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자, 그럼 돈의 심리학의 핵심 메시지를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투자의 기술서가 아닌 삶의 통찰서. 돈의 심리학은 단기 주식 투자 노하우를 알려주는 기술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장기적으로 부를 이루고 유지하는 데 필요한 심리적 통찰력을 제공하는 데 집중합니다. 저자는 돈과 부가 무엇을 위한 것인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며 독자 스스로 부에 대한 관점과 태도를 정립하도록 돕습니다.
예를 들어 많은 사람들이 시장의 단기적인 등락에 일희일비하며 감정적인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지만 하우절은 이러한 행동이 장기적인 부의 축적에 얼마나 해로운지를 다양한 사례를 통해 보여줍니다. 그는 부를 이루는 것보다 부를 유지하는 것이 훨씬 더 어렵고 중요하다고 강조하며 이를 위해 필요한 것은 투자 기술이 아닌 인내심과 겸손함 같은 심리적 자질이라고 설명합니다. 이 책은 독자에게 돈이 단순히 숫자가 아니라 우리의 삶의 가치와 선택에 영향을 미치는 강력한 도구임을 깨닫게 합니다. 돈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가 곧 우리의 삶의 질을 결정한다는 메시지는 매우 심오하며 많은 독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투자에 대한 심리적 통찰. 돈의 심리학은 돈에 대한 인간의 심리적 작용을 분석하여 투자 의사 결정에 미치는 영향을 설명합니다. 불안, 탐욕, 두려움 등 감정적인 요인들이 투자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하고 이를 제어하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예를 들어 시장이 활황일 때 나타나는 탐욕은 과도한 위험 감수를 유발하고 시장이 하락할 때 나타나는 두려움은 저가 매수의 기회를 놓치게 하거나 손실을 확정짓게 만듭니다. 저자는 이러한 감정들이 어떻게 우리의 합리적인 판단을 흐리게 하는지 구체적인 역사적 사례와 개인의 경험을 통해 설명합니다. 이 책은 감정 통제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투자 결정 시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판단을 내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역설합니다. 또한 단기적인 시장 변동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장기적인 목표를 가지고 투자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는 복리의 마법을 최대한 활용하고 시장의 변동성을 이겨내는 핵심적인 자세입니다. 자신만의 투자 원칙을 세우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의 중요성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남들이 하는 투자를 맹목적으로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재정 상황과 목표에 맞는 투자 철학을 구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투자는 항상 위험을 수반하므로 분산 투자를 통해 위험을 관리하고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투자해야 한다는 점을 상기시켜줍니다. 이는 재정적 파멸을 피하고 지속 가능한 투자를 위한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돈과 행복의 본질적 관계. 이 책은 돈이 단순히 물질적인 소유물이 아니라 삶의 자유와 통제감을 제공할 때 가장 큰 가치를 발휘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과시적인 소비보다는 겸손하고 단순한 삶을 통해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는 것을 목표로 삼지만 정작 부자가 된 후에도 행복하지 않거나 오히려 더 큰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하우절은 이러한 현상이 돈의 진정한 가치를 오해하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돈은 우리에게 선택의 자유를 주고 시간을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을 부여하며 사랑하는 사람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게 해주는 도구여야 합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돈을 과시하거나 다른 사람과의 비교를 통해 만족감을 얻으려 합니다. 이러한 소비 패턴은 끝없는 경쟁으로 이어지며 진정한 행복과는 거리가 멀어집니다. 저자는 나는 왜 이렇게까지 돈을 벌고 싶어 하는가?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고 돈이 진정으로 우리에게 어떤 가치를 가져다 주는지에 대해 깊이 성찰할 것을 권합니다. 겸손하고 검소한 태도는 돈을 불필요하게 낭비하지 않고 진정으로 중요한 것에 집중할 수 있게 합니다. 이는 돈이 우리를 위한 수단이 되게 하고 우리가 돈의 노예가 되지 않도록 돕습니다. 결국 돈의 심리학은 돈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궁극적인 가치가 바로 자유와 통제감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우리는 이 책을 통해 돈에 대한 우리의 관점을 재정립하고 진정한 행복을 추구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돈의 심리학은 단순한 재테크 도서를 넘어 인생의 중요한 지혜를 담고 있는 책입니다. 전문가 및 유명인사의 평가. 돈의 심리학은 국내외 수많은 전문가와 유명인사들에게 극찬을 받았습니다. 미래학자 다니엘 핑크는 금융과 투자에 관한 글을 모건 하우절만큼 우아하고 명료하게 쓰는 사람은 없다고 극찬하며 하우절의 독보적인 글쓰기 능력을 인정했습니다. 세계적인 가치 투자자 하워드 막스는 하우절은 누구도 한 적 없는 논평으로 나를 늘 놀라게 한다고 말하며 이 책이 기존 투자 서적들과는 차별화된 깊이 있는 통찰을 제공함을 시사했습니다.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의 저자 제임스 클리어는 이 책을 필수적인 책 모두가 한 권씩 소장해야 한다고 표현하며 이 책이 가진 보편적인 가치를 강조했습니다. 한국에서도 이 책에 대한 찬사는 이어졌습니다. 넥슨 지주회사 NXC의 대표였던 김정준님은 나는 이보다 명석한 사람을 본 적이 없다고 언급하며 하우절의 통찰력에 대한 깊은 존경심을 드러냈습니다. 가치 투자자 박성진님은 돈의 심리학은 정말 좋은 책이다. 잠깐이 아닌 진정 오랫동안 부자로 남고 싶은 사람들을 위한 최고의 조언이 담겼다고 평가하며 이 책이 장기적인 부의 축적을 위한 실질적인 지침을 제공함을 강조했습니다. 이처럼 돈의 심리학은 금융 전문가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의 저명인사들에게도 인정받으며 돈에 대한 새로운 시각과 깊이 있는 성찰을 제공하는 필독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 책이 제시하는 통찰은 단순히 투자 기술을 넘어 우리의 삶의 전반적인 영역에 적용될 수 있는 보편적인 지혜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부에 대한 흔들리지 않는 원칙을 제시하는 이 책은 수많은 독자들에게 돈과 삶을 대하는 태도에 대한 근본적인 변화를 이끌어냈습니다. 결론. 돈의 심리학, 현명한 재정 여정의 나침반. 돈의 심리학은 단순한 투자 기술을 넘어 돈에 대한 올바른 가치관과 태도를 확립하고 심리적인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도와주는 책입니다. 투자 심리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을 통해 독자들이 더욱 현명하고 성공적인 투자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안내합니다. 이 책은 돈에 대한 우리의 편향된 시각을 교정하고 합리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도록 돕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복리 효과의 경이로움과 겸손함, 그리고 실패를 인정하는 용기 등 돈을 다루는 데 필요한 근본적인 원칙들을 쉽고 명쾌하게 설명합니다. 우리가 돈에 대해 가지고 있는 무의식적인 가정과 기대들을 깨뜨리고 대신 현실적인 관점과 장기적인 시야를 갖도록 유도합니다. 예를 들어 시장의 예측 불가능성에 대한 겸손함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요인들에 집중하기보다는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최선을 다하도록 돕습니다. 또한 충분한 여유 자금을 확보하고 극단적인 위험을 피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이는 금융위기 시기에 개인의 재정적 안정성을 확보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통찰들은 단순히 수익률을 높이는 것을 넘어 우리의 재정적 삶을 더욱 안정적이고 행복하게 만드는 데 기여합니다. 우리가 돈을 대하는 태도를 바꾸는 것이 결국 우리의 삶을 바꾸는 것임을 이 책은 분명히 보여줍니다. 돈의 심리학이 제시하는 핵심 메시지는 결국 돈을 통해 행복을 추구하고 삶의 진정한 자유를 얻는 방법에 대한 것입니다.
이 책을 읽고 나면 당신은 더 이상 돈을 단순히 축적해야 할 대상으로만 보지 않게 될 것입니다. 돈은 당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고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도구가 될 것입니다. 돈이 당신에게 어떤 의미인지 스스로에게 질문하고 당신의 재정 목표를 명확히 세우며 이 책에서 배운 지혜를 바탕으로 현명한 결정을 내리세요. 시장의 소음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만의 원칙을 고수하며 장기적인 관점에서 부를 축적하고 관리하는 법을 익히세요. 이는 단순한 금융 지식을 넘어선 삶의 지혜입니다. 당신의 재정적 여정은 이 책 한 권으로 인해 완전히 새로운 방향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바로 돈의 심리학을 읽고 당신의 돈에 대한 관점을 재정립하며 더 현명하고 행복한 재정적 삶을 향한 첫걸음을 내디드시기를 강력히 권합니다. 이 책이 당신의 금융 지혜를 한 단계 더 높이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책이 나를 키운다에서 소개해드린 돈의 심리학이 여러분의 금융 지식과 삶의 지혜를 풍요롭게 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삶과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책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책이 나를 키운다를 구독하고 알림 설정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한 번 더 재생됩니다. 안녕하세요. 책이 나를 키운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돈에 대한 우리의 깊은 통찰을 제공할 책 모건 하우절의 돈의 심리학을 소개합니다. 이 책은 단순히 투자 기술이나 돈을 버는 비법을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돈에 대한 인간의 비합리적인 행동과 심리를 이해하고 현명한 투자 결정을 돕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돈의 심리학은 한국 독자들에게도 현대판 고전, 투자서의 성경이라는 극찬을 받으며 출간 직후 품절 대란을 일으킬 정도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왜 이 책이 그토록 많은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았는지, 그리고 이 책이 우리에게 어떤 심오한 메시지를 전달하는지 책이 나를 키운다에서 심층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돈의 심리학은 돈을 이해하고 관리하며 궁극적으로는 돈을 통해 더 나은 삶을 사는 데 필요한 심리적 통찰력을 제공하는 귀중한 안내서입니다. 이 책이 제시하는 핵심 메시지는 단순한 재테크 지식을 넘어 돈과 행복의 본질적인 관계에 대한 우리의 인식을 재정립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단순히 부자가 되는 방법을 넘어 부를 어떻게 유지하고 행복하게 사용할 것인가에 대한 깊이 있는 질문을 던지는 이 책의 지혜를 함께 탐색해 보시죠. 우리는 종종 돈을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영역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돈의 심리학은 돈에 대한 우리의 결정이 얼마나 비합리적이고 감정적인지에 대해 날카로운 통찰을 제공합니다. 이는 단지 돈을 벌고 투자하는 방법을 넘어 우리 자신을 이해하고 인간 본성을 탐구하는 여정이기도 합니다. 모건 하우절은 독자들이 돈에 대한 자신만의 관점과 태도를 정립하도록 돕는 데 중점을 둡니다. 이는 금융시장의 복잡성 속에서 개인의 심리적 안정과 장기적인 부의 축적을 위한 필수적인 단계입니다. 이 책을 통해 돈에 대한 우리의 무의식적인 편견과 행동 양식을 발견하고 이를 극복하여 더욱 현명한 재정적 선택을 내리는 데 필요한 지혜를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저자는 20개의 흥미로운 스토리를 통해 투자에 대한 교훈과 통찰을 전달하며 실화와 실증에 기반한 이야기들은 재미와 함께 깊이 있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돈의 심리학은 단순한 경제학 서적이 아닌 우리의 삶과 직결된 돈의 문제를 심리학적 관점에서 분석하는 독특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우리가 왜 돈 때문에 불안해하고 탐욕에 눈이 멀며 두려움에 사로잡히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의 답을 제시합니다. 이러한 감정들이 투자 의사 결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이해하고 이를 제어하는 방법을 제시하는 것은 이 책의 핵심적인 가치 중 하나입니다. 또한 돈이 단순히 물질적인 소유물이 아니라 삶의 자유와 통제감을 제공할 때 가장 큰 가치를 발휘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이는 돈의 진정한 목적이 무엇인지에 대한 우리의 인식을 확장시켜줍니다. 과시적인 소비보다는 겸손하고 단순한 삶을 통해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하며 이는 소비 지상주의 시대에 우리에게 필요한 현명한 메시지입니다. 이 책은 금융 및 투자에 대한 심리적 요인을 이해하고 싶은 사람, 장기적인 부의 축적 및 유지 전략을 고민하는 투자자, 그리고 돈과 행복의 관계를 재정립하고 싶은 모든 독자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자, 그럼 돈의 심리학의 핵심 메시지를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투자의 기술서가 아닌 삶의 통찰서 돈의 심리학은 단기 주식 투자 노하우를 알려주는 기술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장기적으로 부를 이루고 유지하는 데 필요한 심리적 통찰력을 제공하는 데 집중합니다. 저자는 돈과 부가 무엇을 위한 것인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며 독자 스스로 부에 대한 관점과 태도를 정립하도록 돕습니다. 예를 들어 많은 사람들이 시장의 단기적인 등락에 일희일비하며 감정적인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지만 하우절은 이러한 행동이 장기적인 부의 축적에 얼마나 해로운지를 다양한 사례를 통해 보여줍니다. 그는 부를 이루는 것보다 부를 유지하는 것이 훨씬 더 어렵고 중요하다고 강조하며 이를 위해 필요한 것은 투자 기술이 아닌 인내심과 겸손함 같은 심리적 자질이라고 설명합니다. 이 책은 독자에게 돈이 단순히 숫자가 아니라 우리의 삶의 가치와 선택에 영향을 미치는 강력한 도구임을 깨닫게 합니다. 돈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가 곧 우리의 삶의 질을 결정한다는 메시지는 매우 심오하며 많은 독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투자에 대한 심리적 통찰 돈의 심리학은 돈에 대한 인간의 심리적 작용을 분석하여 투자 의사 결정에 미치는 영향을 설명합니다. 불안, 탐욕, 두려움 등 감정적인 요인들이 투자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하고 이를 제어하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예를 들어 시장이 활황일 때 나타나는 탐욕은 과도한 위험 감수를 유발하고 시장이 하락할 때 나타나는 두려움은 저가 매수의 기회를 놓치게 하거나 손실을 확정짓게 만듭니다. 저자는 이러한 감정들이 어떻게 우리의 합리적인 판단을 흐리게 하는지 구체적인 역사적 사례와 개인의 경험을 통해 설명합니다. 이 책은 감정 통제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투자 결정 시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판단을 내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역설합니다. 또한 단기적인 시장 변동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장기적인 목표를 가지고 투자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는 복리의 마법을 최대한 활용하고 시장의 변동성을 이겨내는 핵심적인 자세입니다. 자신만의 투자 원칙을 세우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의 중요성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남들이 하는 투자를 맹목적으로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재정 상황과 목표에 맞는 투자 철학을 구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투자는 항상 위험을 수반하므로 분산 투자를 통해 위험을 관리하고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투자해야 한다는 점을 상기시켜줍니다. 이는 재정적 파멸을 피하고 지속 가능한 투자를 위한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돈과 행복의 본질적 관계. 이 책은 돈이 단순히 물질적인 소유물이 아니라 삶의 자유와 통제감을 제공할 때 가장 큰 가치를 발휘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과시적인 소비보다는 겸손하고 단순한 삶을 통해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는 것을 목표로 삼지만 정작 부자가 된 후에도 행복하지 않거나 오히려 더 큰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하우절은 이러한 현상이 돈의 진정한 가치를 오해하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돈은 우리에게 선택의 자유를 주고 시간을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을 부여하며 사랑하는 사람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게 해주는 도구여야 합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돈을 과시하거나 다른 사람과의 비교를 통해 만족감을 얻으려 합니다. 이러한 소비 패턴은 끝없는 경쟁으로 이어지며 진정한 행복과는 거리가 멀어집니다. 저자는 나는 왜 이렇게까지 돈을 벌고 싶어 하는가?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고 돈이 진정으로 우리에게 어떤 가치를 가져다 주는지에 대해 깊이 성찰할 것을 권합니다. 겸손하고 검소한 태도는 돈을 불필요하게 낭비하지 않고 진정으로 중요한 것에 집중할 수 있게 합니다. 이는 돈이 우리를 위한 수단이 되게 하고 우리가 돈의 노예가 되지 않도록 돕습니다. 결국 돈의 심리학은 돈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궁극적인 가치가 바로 자유와 통제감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우리는 이 책을 통해 돈에 대한 우리의 관점을 재정립하고 진정한 행복을 추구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돈의 심리학은 단순한 재테크 도서를 넘어 인생의 중요한 지혜를 담고 있는 책입니다. 전문가 및 유명인사의 평가. 돈의 심리학은 국내외 수많은 전문가와 유명인사들에게 극찬을 받았습니다. 미래학자 다니엘 핑크는 금융과 투자에 관한 글을 모건 하우절만큼 우아하고 명료하게 쓰는 사람은 없다고 극찬하며 하우절의 독보적인 글쓰기 능력을 인정했습니다. 세계적인 가치 투자자 하워드 막스는 하우절은 누구도 한 적 없는 논평으로 나를 늘 놀라게 한다고 말하며 이 책이 기존 투자 서적들과는 차별화된 깊이 있는 통찰을 제공함을 시사했습니다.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의 저자 제임스 클리어는 이 책을 필수적인 책 모두가 한 권씩 소장해야 한다고 표현하며 이 책이 가진 보편적인 가치를 강조했습니다. 한국에서도 이 책에 대한 찬사는 이어졌습니다. 넥슨 지주회사 NXC의 대표였던 김정준님은 나는 이보다 명석한 사람을 본 적이 없다고 언급하며 하우절의 통찰력에 대한 깊은 존경심을 드러냈습니다. 가치 투자자 박성진님은 돈의 심리학은 정말 좋은 책이다. 잠깐이 아닌 진정 오랫동안 부자로 남고 싶은 사람들을 위한 최고의 조언이 담겼다고 평가하며 이 책이 장기적인 부의 축적을 위한 실질적인 지침을 제공함을 강조했습니다. 이처럼 돈의 심리학은 금융 전문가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의 저명인사들에게도 인정받으며 돈에 대한 새로운 시각과 깊이 있는 성찰을 제공하는 필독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 책이 제시하는 통찰은 단순히 투자 기술을 넘어 우리의 삶의 전반적인 영역에 적용될 수 있는 보편적인 지혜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부에 대한 흔들리지 않는 원칙을 제시하는 이 책은 수많은 독자들에게 돈과 삶을 대하는 태도에 대한 근본적인 변화를 이끌어냈습니다. 결론. 돈의 심리학, 현명한 재정 여정의 나침반. 돈의 심리학은 단순한 투자 기술을 넘어 돈에 대한 올바른 가치관과 태도를 확립하고 심리적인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도와주는 책입니다.
투자 심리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을 통해 독자들이 더욱 현명하고 성공적인 투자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안내합니다. 이 책은 돈에 대한 우리의 편향된 시각을 교정하고 합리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도록 돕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복리 효과의 경이로움과 겸손함, 그리고 실패를 인정하는 용기 등 돈을 다루는 데 필요한 근본적인 원칙들을 쉽고 명쾌하게 설명합니다. 우리가 돈에 대해 가지고 있는 무의식적인 가정과 기대들을 깨뜨리고 대신 현실적인 관점과 장기적인 시야를 갖도록 유도합니다. 예를 들어 시장의 예측 불가능성에 대한 겸손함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요인들에 집중하기보다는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최선을 다하도록 돕습니다. 또한 충분한 여유 자금을 확보하고 극단적인 위험을 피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이는 금융위기 시기에 개인의 재정적 안정성을 확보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통찰들은 단순히 수익률을 높이는 것을 넘어 우리의 재정적 삶을 더욱 안정적이고 행복하게 만드는 데 기여합니다. 우리가 돈을 대하는 태도를 바꾸는 것이 결국 우리의 삶을 바꾸는 것임을 이 책은 분명히 보여줍니다. 돈의 심리학이 제시하는 핵심 메시지는 결국 돈을 통해 행복을 추구하고 삶의 진정한 자유를 얻는 방법에 대한 것입니다. 이 책을 읽고 나면 당신은 더 이상 돈을 단순히 축적해야 할 대상으로만 보지 않게 될 것입니다. 돈은 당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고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도구가 될 것입니다. 돈이 당신에게 어떤 의미인지 스스로에게 질문하고 당신의 재정 목표를 명확히 세우며 이 책에서 배운 지혜를 바탕으로 현명한 결정을 내리세요. 시장의 소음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만의 원칙을 고수하며 장기적인 관점에서 부를 축적하고 관리하는 법을 익히세요. 이는 단순한 금융 지식을 넘어선 삶의 지혜입니다. 당신의 재정적 여정은 이 책 한 권으로 인해 완전히 새로운 방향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바로 돈의 심리학을 읽고 당신의 돈에 대한 관점을 재정립하며 더 현명하고 행복한 재정적 삶을 향한 첫걸음을 내디드시기를 강력히 권합니다. 이 책이 당신의 금융 지혜를 한 단계 더 높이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책이 나를 키운다에서 소개해드린 돈의 심리학이 여러분의 금융 지식과 삶의 지혜를 풍요롭게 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삶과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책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책이 나를 키운다를 구독하고 알림 설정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